나름 성공적인 데뷔 방송이었다. 방송이 계속 유지가 돼야 될 텐데. <laughs> 결국, 결국엔 오십 명. <laughs> 결국 다시 오십 명 보는 거 아니야? 에이씨, 오십 명이 한계인 거 아니야 나는? 그니까 내가 남자 치지직 남자 버튜버의 정점에 서겠다. <laughs> 긴장해라, 긴장해라 남버들. <laughs> 제가 정점에 서겠습니다. 저는, 저는 합방도 남녀 안 가리고 다 해버립니다.